트로 병원의 임종실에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부르실 때가 되셔서 임종실에 계시는데 바라기는, 우리가 기도하기는 정말 아무 근심 염려 없이 평안 가운데 주님의 품 안에 안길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숨이 멈추는 그날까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확신 가운데 또 죄사함의 확신 가운데 구원의 확신으로 이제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이장표 권사님, 백미숙 권사님 가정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후 예배 끝나고 저와 장로님들이 임종 예배 드리러 갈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이런 기도문을 썼습니다. 걸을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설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들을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말할 수만 있다면 나는 더 큰 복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내가 살 수만 있다면 더 큰 복은 바라지 않겠습니다. 지금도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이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놀랍게도 그 누군가가 간절히 바라고 있는 소원들을 저는 지금 다 이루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부자가 아니어도 빼어난 외모가 아니어도 지혜롭지 못해도 오늘 제 삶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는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순간순간마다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깨달으며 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기 위해서 가시던 도중에 혈루증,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한 여인을 고치신 말씀인 것입니다. 혈루증이란 것은 피가 계속해서 흘리는 것입니다. 하혈처럼 정기적으로 피를 유출함을 통해서 혈액이 부족하여서 결국에는 이제 마지막에는 목숨까지 앗아가는 이 만성 질병이 바로 혈루병이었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이 혈루증에 걸린 사람은 부정한 사람으로서 그 혈루증에 걸린 사람이 만진 것 또한 부정한 것으로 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혈루증에 걸린 사람은 병의 고통과 함께 이제 가족들로부터 또한 사회로부터 격리당하는 그런 고통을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본문의 여인은 혈루증을 12년 동안 앓으면서 그동안의 재산을 다 탕진했지만 그래도 고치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게 견디다가 마침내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혈루증 여인의 신앙의 이 성장, 발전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말씀 가운데 은혜 받고 우리의 신앙도 점점 성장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혈루증 앓은 이 여인은 어떤 신앙을 가졌을까요? 먼저 예수님을 향하여 걸어가는 이 발의 신앙을 가졌습니다. 오늘 본문 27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의 소문을 듣고 주의 옷에 손을 대니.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고치러 가시는 그 길에 12의 혈루증 앓는 그 여인이 돌연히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돌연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25절 말씀을 보면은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그 여자가 어떤 여자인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된, 그래서 아무 효용도 없고 도리어 그 병이 중하여져던 그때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12해 12년이라는 그 숫자는 하늘의 숫자가 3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숫자가 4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곱하면 12, 꽉 찬 수, 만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12해 혈루증을 앓았던 이 여인은 긴 세월 동안 혈루증을 앓아왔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혈루증이기 때문에 부정한 여인으로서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예배를 드리지도 못하였습니다. 어떤 그 모임에서도 만나 나가지 못하였고, 대개 이 혈루증 앓은 여인들은 남편에게 이혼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당시 많은 의원으로부터 이 혈루증 처방을 받았지만 고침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또한 모든 의술을 또한 모든 돈을 다 허비했지만 고치지 못하였으니 얼마나 절망이 되겠습니까? 세상적인 그런 능력에 절망을 느낄 때에 이 여인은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과학이 아무리 발달하여도, 인간의 기술이 아무리 발달하여도, 인간의 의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정말 인류의 궁극적인 그러한 질병과 고통을 치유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치료를 받지 못하여서 실망하고 절망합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그런 것에 실망하며 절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해 그 발걸음을 옮긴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향하여 발걸음이 옮긴 그 결단, 그 결단은 위대한 결단이고 용기 있는 결단이고 또한 지혜인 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마냥 이 세상을 따라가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냥 따라갔다가 실망이 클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자리에 일어나서 예수님의 그 발걸음을, 예수님께 그 발걸음을 내뎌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 발걸음이 바로 우리의 생명의 시작이 될 것이고 우리 구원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어느 사람이 이리저리 바쁘게 직장생활 하는데 짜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을 안 하고 그냥 먹고 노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어느 날 잠을 자다가 꿈을 꿨습니다. 자기가 죽어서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가보니까 바가지 긁는 아내도 없었고 이 결제 서류를 내팽개치는 그 부장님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내가 무슨 일이든 척척 해주는 비서까지 옆에 있는 것입니다. 그냥 앉아서 먹고 놀기만 하면 된 것입니다. 정말 잠시 동안은 너무나 신난 것입니다. 그런데 좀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것도 싫증이 난 것입니다. 매일 먹고 자기만 하니 점점 자신이 개나 돼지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일을 감당해주는 그 비서에게, 이봐 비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자네가 다 아니까 정말 나는 심심해. 나에게 일거리를 한번 주면 좋겠어. 그랬더니 그 비서가 안 됩니다. 여기서는 절대 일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계속 먹고 주무십시오. 그러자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무슨 천국이래. 답답해서 살 수가 있나? 차라리 지옥이 낫겠어. 그런데 그 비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뭔가 착각하신 것 같은데요. 여기는 천국이 아니라 지옥입니다. 이 말에 놀라서 꿈을 깼고 벌떡 일어나 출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목적이 없는 사람, 할 일이 없는 사람, 이것은 지옥과 같은 삶이 될 것입니다. 절망과 낙심, 그것은 지옥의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절망과 지옥 같은 그런 삶에서 발걸음을 옮겨서 우리는 예수님께로 그 발걸음을 옮겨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혈루증 여인이 정말 이 세상 것 의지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절망에 빠지고 낙심에 빠졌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목적도 사라졌습니다. 할 일이 없습니다. 지옥 같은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더 이상 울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일어나 용기를 내서 예수님께로 그 무거운 발걸음을 옮긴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비웃고 자신을 방해하고 저주했지만 이 모든 난관과 방해를 뚫고 예수님께로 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뒤에 섰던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방해, 고난, 세상의 유혹, 또한 부귀영화가 있어도 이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우리의 발걸음, 그 발걸음을 이 세상에 미련 없이 예수님께로 우리의 발걸음을 날마다 옮기고 끝까지 걸어가야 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이 배웠던 학문, 지식, 명예, 모든 것, 이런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서 다 배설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축복의 발걸음이 되어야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12의 혈루증 앓은 여인의 그 신앙은 또한 예수님을 붙드는 그러한 손의 신앙을 가졌습니다. 오늘 본문 27절에서 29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7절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12의 혈루증 앓은 이 여인은 예수님 뒤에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여러분, 율법에는 이 혈루증 환자는 부정하여서 사람에게 닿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남몰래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닿았습니다. 이 여인은 고침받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 이것은 이 여인의 믿음을 또한 이 여인의 겸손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이 겸손함을 보시고 예수님은 부정해지지 않고 도리어 그 부정한 그 여인을 정결하게 해 주셨습니다. 이 여인의 여러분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자신의 이 불치의 병이 치유된다라는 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직접 보고 믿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소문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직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구원자이심을 굳게 믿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8절 말씀에 그 여인이 28절 말씀에 우리 한번 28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 일러라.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 일러라.
생각함 일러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여인이 생각하였다는 것이죠. 이 생각하였다라는 이 말은 미완료 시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여인은 마음속으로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것은 한 번만 믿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온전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 병이 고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그 생각을 계속하니까 그 사람의 믿음이 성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 개에게 우유가 좋다라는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키우고 있는 그 애완견에게 매일매일 많은 양의 우유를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우유를 안 먹는 이 애완견이, 이 주인이 그것을 보고서 애완견을 딱 잡고 머리에 그 애완견의 머리를 무릎 사이에 끼고 턱을 벌린 다음에 억지로 그 우유를 개의 목구멍 속으로 부어 먹였습니다. 계속해서 그렇게 먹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개가 실수로 그 우유통을 넘어뜨렸습니다. 우유가 바닥에 엎질러지고 말았는데 그때 그 개가 하는 행동이 그 우유를 막 이렇게 떨어진 우유를 맛있게 핥아먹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모습을 주인이 본 것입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개가 우유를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우유를 먹이는 자신의 방법이 틀렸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가끔 일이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 방법이, 이 일이 잘된 일인가? 잘된 생각을 가지고 한 일인가? 아니면 잘못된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 일인가? 이야기의 그 개의 주인처럼 무엇이 잘못인지 모른 채 우리도 다른 사람의 상황에 현실의 조건을 탓하고 있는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마음과 태도를 바꾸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남의 환경을 바꾸러 갑니다. 남을 바꾸러 갑니다. 내 조건을 바꾸러 갑니다. 환경을 바꾸러 갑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환경이 결코 바꾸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바뀔 수 있는 방법은 나 자신이 먼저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바뀌면 모든 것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교만에서 겸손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원망에서 감사로 바뀌게 된다면 우리는 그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발걸음이 예수님을 향하여 걸어가고 우리의 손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을 수 있는 그 믿음과 겸손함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질 때에 혈류의 근원이 마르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들도 더욱더 기도하고 우리의 손이 더욱더 기도하고 봉사의 손이 되고 섬김의 손이 되고 구제의 손이 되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을 통하여서 치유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계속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한 이 여인은 예수님께 고백하는 입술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32절에서 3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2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누가 무슨 목적으로 그의 옷을 만졌는지, 예수님의 옷을 만졌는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물으신 것은 이 여인이 그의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자기의 과실을 또한 여인을 어렵게 하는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은 단순한 마음으로 옷을 만진 것이 아닙니다. 호기심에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께 대한 믿음으로 내 목숨을 걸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입니다. 그 결과 믿음대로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 손을 댄 거와 또한 대인 것의 차이를 잘 알고 계십니다. 일부러 누가 그 옷에 손을 댔는지 아니면 지나가다 그 옷을 그냥 스쳐 지나간 것인지 이것은 예수님이 잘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아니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옷이 그냥 스친 거 아닙니까? 이런 항의에도 불구하고 분명 누군가 뜻을 가지고 내 옷을 만졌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하실 때 이 혈루증 여인은 아마 놀랬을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내가 손을 댄 것을 아셨을까? 또 아니 내가 예수님의 옷을 손에 대니 내 병이 나았다는 것을 어떻게 아셨을까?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과 통찰력 이것을 아셨기에 이 여인은 숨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모든 것을 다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에 받은 이 보답의 유일한 길은 입술로 감사하고 또한 간증한 것입니다. 열두의 혈루증 앓은 이 여인은 육신의 병을 고치러 왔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영혼까지 구원받게 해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의 축복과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34절 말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여러분, 이 여인, 이것은 바로 최고의 칭찬이고 최고의 축복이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은 이 최고의 축복을 받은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도 정말 이 혈루증 앓은 이 여인을 통하여서 우리도 주님 앞에 고백함을 통하여서 최고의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케이프타운이 있는데 그 케이프타운 외곽에는 어느 주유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차를 운전하는 여성 모네 데반테르라는 이 여성이 그 외곽에 있는 주유소에 기름을 넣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름을 넣고자 하는데 지갑을 보니까 지갑도 없고 또 차 안에 비상금이 있는가 봤더니 비상금도 없었습니다. 결국 기름을 넣으려고 했다가 돈이 없어서 그 직원에게 사정을 설명하면서 기름을 넣지 않고 그냥 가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인 엠벨레라는 이 직원, 여성 직원이 여기서는 꼭 주의를 하고 가야 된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이 고속도로에서는 위험한 사건이 많이 벌어지니까 혹시 가다가 차가 서기라도 한다면 큰일을 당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제 돈으로 일단 적당한 기름을 넣어 드릴 테니 나중에 또 방문하게 된다면 그때 돈을 주십시오. 그러면서도 이름도 전화번호도 묻지 않은 채 그냥 보냈습니다. 이 엠벨레 이 직원은 6명의 가족을 챙기면서 넉넉치 않은 그 형편에 살면서 늘 친절함과 선행을 베풀면서 또한 기부까지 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이 모네라는 여성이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그 자신의 사연을 소개하면서 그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을 진행하게 되었고, 이 펀딩에게 돈을 모으는 것이죠. 모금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금을 해서 엠벨레가 베푼 그 몇만 원의 그 선행이 이 4천만 원으로 거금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 선행과 친절, 그것을 심는다면 많은 열매가 분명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칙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또 선행하며 또 친절을 베풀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발도 또 우리의 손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입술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입에서 어떤 고백을 하느냐, 이것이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12해 혈루증 앓은 이 여인이 모든 사실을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란 것은 자신의 병이 나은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까지 또 감사함까지 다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들은 예수님 감동하신 것이죠. 그 감동하심을 통하여서 이 여인의 병을 고친 것뿐만 아니라 구원까지 받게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칭찬과 축복을 받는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12해 동안 고생했던 이 혈중 여인의 영육이 구원받은 감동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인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를 또 이 여인처럼 우리의 발걸음을 예수님께로 향하고 또 우리를 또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 믿음의 손을 가지고 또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고백하는 입술이 되어서 오늘도 평안히 가라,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영육간에 구원받고 건강의 축복의 삶과